강. 강. 으잉. 응가 쌀 수 있잖아. 응가 싸우자. 으, 이야, 으야, 이야. 응가. 왜 거기만 봐, 이놈아. 이쪽 봐. 못생긴 오힘찬. 이쪽. 그렇지. 오줌 쌌어. 똥 쌌어. 오줌 쌌지? 딸꾹 싸는 거 보니까 오줌 쌌어 너. 오줌. 오줌 보여. 오줌쟁이. 오. 음. 음. 어. <laughs> 이 정도면 헤드뱅이 아니야? 딸꾹질? 딸꾹뱅이. 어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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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쉬어. 숨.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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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어이차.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어, 어이구. 방구야 똥이야 빨리 말해. 빠바바바박 했지? 빠바바바박 했지? 똥 싸, 똥 쌌지? 똥 쌌어? 똥 쌌어? 딸꾹질 하는 거야. 똥 싼 거야. 딸꾹질 했어. 똥 쌌어. 어? 똥을 쌌으면 딸꾹질 해봐. 어. 오케이. 우리 아들이 싼 건 뭐였을까? 에? 방구? 나 똥 쌌다. 똥 쌌어, 똥. 똥은 맞아.
네.
그 의자.
음.
거기 잘, 잘 저기 하고 있어.
아리야, 줘봐.
아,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래서 해봐.
꺽! 윽!
꼭 해봐. 꼭. 이렇게 세워놓기만 하면 돼. 아무튼. 최대한.
응.
음, 그렇게 세워줘요.
응. 아유, 아빠 쳐다보는 게?
손 잘해, 손. 손 앞.
응.
응. 힘들지? 힘들지?
뭐 힘들어?
응.
인생 사는 게 그런 거지.
응. 엄마 밥 잡수네.
세상 사는 거,
엄마 식사하세요. 맛있게 하세요.
세상 사는 거 다 뭐 그렇지? 괜찮아. 힘들기도 하고, 응?
딴딴딴딴딴. 응.
괴로울 때 있고, 좋을 때도 있고 그런 거지?
아주 그 제법 잘 앉아 있어. 제법. 어?
응, 뭐냐 머리를 막 이렇게 하대. 난 엊그저께 잉크 이렇게 하는데, 아이고 얼마나 웃기는지.
잉크?
윙크했어요?
자가 주먹으로 어?
응.
이렇게 하는데 <laughs> 괜찮아.
아,
그렇지?
응.
하지마. 왜 그래?
뭐 아무렇지 잉크 안 하네.
<laughs> 웃고 있어.
어, 잉크 안 하잖아.
아니 그때 했어.
응.
눈을 이렇게 감더라고.
우연의 일치 한 거지 뭐.
야, 너 왜 이렇게 큰 거 같냐? 갑자기.
머리도
<laughs>
컸어?
크다니까. 머리 너무 컸어.
아니, 몸이 컸다고.
머리 엄청 커. 근데
네, 줘봐.
아빠 닮았는지.
나랑 별로 나랑 별로 차이 안 나는 것 같아.
줘봐. 애기 줘.
아유 한 살.
그, <laughs>
<laughs>
애기 줘봐.
아니, 아까 사진 찍었는데.
너무 심한데?
애기 줘봐.
됐어.
애기 줘봐.
뭘.
오빠 샤인머스켓 씻어.
그럼 왜? 내 애기인데 왜 네가 가져가?
물로만 하면 돼, 오빠.
참.
내 애기인데 왜 네가 가져가? 응?
내 애기, 네 애기가 어딨어? 우리 애기지.
내 애기 왜 가져가냐? 그지 괜찮아. 한번 안아보려고 그랬더니. 응?
안아보세요.
응? 아이고, 힘찬이 왔어?
팔 잘해, 팔 잘해.
할아버지한테. 아이고, 응, 응, 아이고,
여기 발 좀 오므리고 이렇게. 어, 그렇다. 아이, 랄라라랄라라랄라.
아이고, 아이고.
랄라랄라랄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졸리네, 졸려.
아이고 잘하네. 안 졸려요.
졸려요.
할머니 목소리가 커가지고 안 졸려요.
우리 힘찬이 졸려요.
그지? 응? 끄끄. 여기 어디요?
<laughs> 아이고,
할머니 집.
좋다.
할머니 집이라고 하지 할아버지네 집이라고는 안 하지. 할머니 집.
할아버지 집이지?
랄랄라랄랄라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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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아이고, 웃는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우리 힘찬이 웃는다. 오. <laughs> 짝짝쿵 짝짝쿵
<laughs> 웃는네.
<laughs>
짝짝쿵 짝짝쿵.
괜찮아.
힘찬이 여기서 자.
응.
할머니랑 잘까?
거기서 자라 오늘 여기서.
어?
응.
아유,
응, 자고 가.
여기서 잘까?
자가 자라.
자?
<laughs> 웃는다.
<laughs> 어이구 잘하네.
택시 타고 와.
어이 어이
음.
오힘찬 택시 타고 와. 아이, 웃고 있어.
아이고.
<laughs> 응.
뭘 택시요? 택배로 붙여야지.
<laughs>
택배로. 어?
내가 태워다 주면 되지.
그지?
그지, 힘찬아?
어이. <laughs> 아이고 잘 웃네. 아이고
아이, 아이고.
아이고, 웃네야.
어이구 잘 웃네. 그렇게 웃어야지. 오 그래.
어.
응. 할아버지가 좋아?
끊어 끊었다가 다시.
괜찮아.
응.
내가 이제, 이제,
응. 이제 할아버지가 어, 돈 얼른 벌어갖고 힘찬이 장난감도 사주고 먹을 것도 사주고.
응? 너랑 놀아줘야지.
그지?
그럼, 까짓 거 뭐.
랄라라랄라 할머니 손잡았어. 짝짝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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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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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쿵
<laughs> 좋아. <laughs>
<laughs>
짝짝쿵. 건조 할까? 건조 짝짝꿍 짝짝꿍.
오힘찬 웃어봐 한번.
야, 그냥 울어버려.
어이구.
<laughs> 왜 울어?
어이구, 왜 울어?
그럼 왜 울어?
왜 여기 잘 쳐다보네?
자전거도 타고. 아, 자전거도 타고. 응?
응?
야, 지금 이쁘지. 나중에 저기 하면 말질하면 안 이쁠겨.
아이고, 아이고,
미, 미운 네 살.
됐지?
이제 왜 때려?
됐지? 이렇게.
왜 때려 애기를?
어. 말 안 들어봐.
혼나야지.
저런 데도 이제 다 이제 치워야 된대. 이제 저기 하면 겨다니기 시작하면 짚고 일어나면 그지?
저기지 저런 거 저런 거는 저런 거는 치워야지.
이런 거 다 치워야지, 이런 거.
병, 병 같은 거는 치워.
이거 유리 이것도 지워야 되고 이제 다 치워.
병, 병은 다 치워야지요.
음. 저런 데도 다 넣어놓고 이제 여기 여기만.
힘, 힘찬이 오면은 저 방 그냥 저기다 넣어놓지 뭐. 그럼 우리가 놀러 들어가야지. 그지? 힘찬아.
음.
앙. 앙.
아니 눈썹이 어쩌면 이렇게 길까?
응?
속눈썹요?
응.
아파?
이게 계속 이렇게 기를라나?
아니요, 더 이상은 안 길러질 것 같아요.
아파?
지금 같으면 길어 기른 것 같은데. 유달리 왜 기른 애들 있잖아.
요새 애들 다 그렇대. 미세먼지 이런 거 많아서 환경적으로.
음.
올해, 올해 인터, 인터넷을 봤는데 어디서 그랬나 몰라도 애기 엄마가 이제 그 연립주택에 들어가서 사는데 냄새 난다고 애, 애가 꼭 힘찬인 거를 좀 더 컸더라고. 세 살 먹었다나 그랬대.
그러면 한참 큰 거지 세 살이면.
그러니까 이 사진을 봤더니 힘찬이가 저기 통통하고 이렇게 생겼더라고. 그런데 여자가 스물네 살인가 그래요. 인터넷에 나왔나. 근데 이제 냄새, 곰팡이가 있으니까 냄새 난다고 촛불을 저기다 켜놨어. 근데 이제 피곤하니까 잠이 들었네.
어.
그래서 불이 났어. 근데 저 현관문 거기서 불이 막 붙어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 연립주택에서. 대전서 그랬대. 대전 저기 저기.
그래서 결론은
그래서 그냥 포크레인 그 일일구가 왔으면은 사람이 잘못됐을 게. 그런데 포크레인 기사가 이 층인데 바가지 이렇게 푸잖아.
어, 어, 사람?
그런데 이렇게 바가지로 해가지고 아너가 살렸어 둘 다. 근데 포, 포크레인 기사는 굳이 뭐 내가 그냥 그냥 일상생활을 한 건데 뭐 그렇게 만나서 막 저기 하다.
그 뭐 뭐 본 거예요? 유튜브 본 거예요 혹시 당시?
응, 응.
옛날 옛날에 그 나왔던 것 같은데? 손자라 좋아 좋은 기억.
<laughs> 어, 너 잘 쳐다본다, 여기. <laughs> 좀 전에 잘 봤어요.
응? 잘 쳐다봐?
여기 봐봐.
잘 쳐다본다. 어?
에이.
어? 응? 잘 노네 그래도. 응? 할머니 집 뭔 줄 아나 봐.
여기 왜 빨갛냐?
그니까.
할아버지가 때렸다며 지금.
아, 거기 맞은 거야?
여기 여기.
아이고 멍들었네.
아들 울어!
괜찮아. 사주 진단 안 나왔어.
병원에 가서 입원하고 할아버지 고소해.
할아버지가 때리셨어? <laughs>
할아버지 때렸어.
할아버지가 때렸어?
할아버지 빠, 빨간해졌다, 야, 진짜.
할아버지를 고소할 거야? 정말이네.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됐어.
세게 됐나봐요.
음.
<clears throat> 괜찮아.
이거 사진 찍어놔. 이거 증거, 증거 남겨.
역시 아빠만 보지. 역시 아빠밖에 없지. 어, 엄마 보네.
대번에 그 하얀해진다, 야, 이제. 그지?
에휴,
응.
에휴. 할머니 할, 할 때는 언제, 말할 때는 언제지?
나는 있어도 잘 관심도 없어.
관심도 없어.
왜냐면 우리 애들은 그 애기가 없는데 관심을 왜 두냐.
<laughs> 이제 관심 가져.
그래서 그래서 요번에 저기 아들은 아들 낳았어.
아들 있네 그러면. <laughs>
외손자 말하는 건가 봐.
외손자, 니들하고 같이 결혼했는데 외손자가 여섯 살이라고.
그래, 외손자네 그러면.
내일 저기 졸리면 안 돼. 쉬어, 쉬어가면서 저기 운전, 운전하고.
응? 응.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힘든가, 저렇게 하는 게.
그래. 어, 그렇지.
얼른 가.
그래.
가.
얼른 가라.
힘든데.
갈겨.
어. 여기서 잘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우리가 욕심이지?
힘찬.
응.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응?
엄마. 응.
너 지금 충전기 꽂아놔.
아우, 그렇겠다.
어우, 트름했어.
그렇겠다.
했어?
어우, 잘했어.
어. 인제 산 거요? 인...
아니, 여러 번 해요.
응, 아까도 하고.
그랬어?
완전 저기 충, 충전기 꽂아놔.
그랬어? 그렇게 했어? 응.
어디가, 힘찬? 어? 눈빛이. <laughs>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이런 표정이야.
아이고, 멋졌네.
어쩜 너한테만 이렇게 빛이 딱 들어가냐? 어떻게
주인공 스타일.
땡그렇게 뜨고 집에 간대요. 어, 힘찬. 빨리 가자. 아빠랑 집에 가자. 에이, 잘 가네. 에이, 눈부셔. 아유,
집이, 어? 여보 왼팔이 펌핑된다 이젠. 오이 오이 오힘찬.
가자.
오이 오이 오임.
바닥바닥. 어, 힘찬. 이제 여기 다 삐져나와. 응?
키가 많이 컸나벼. 오? 너가 싫어하는 카메라. 카메라다. 카메라다. 으이. 으이. 오이. 웃어봐. 땡그리. 땡그리. 웃어봐. 음. 어이. 어이. <laughs> 힘찬. 오힘찬. 여길 바라봐봐. 오이. 어때? 어때? 어떠신가? 어이. 어이. 오힘찬. 으이. 으이. 힘주는 거야? <gasps> 어구, 어구. 뭐 하는 거야? 어이! 아이! 소리 지르는 거 봐라. 자, 오 회장님. 오 회장님. 캬캬캬캬캬캬. 캬캬캬캬캬캬. 어? <laughs> 호빵 같냐? 힘찬아. 오, 힘찬. 어이. 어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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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배고파? 두 시간 넘었어. 오, 목을 막 이렇게 돌린다잉? 어떻게 된겨? 저저저저저저저. 어, 뭐라는 거야? 힘찬아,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관심 없어? 엄마한테? 안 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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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 아이. <laughs> 오힘찬, 오힘찬, 아이, 아이, 오힘찬, 오이 좋아, 아이.
오이, 좋아? 안 좋아? 이제 힘들어? 아이. 오, 힘찬. 까꿍이. 이. 잘 자니? 자니? 잘 자가. 힘나면 맘마 먹자. 아빠가 인형 사줬어. 인형 사줬어. 오? 힘찬아. 힘찬아. 아빠가 인형 사줬는데? 어? 감흥이 없어? 오, 힘찬. 냥냥냥냥. 카메라만 보면은 싫지. 힘찬아. <laughs> 카메라만 보면 싫어? 아이, 아이, 아이. 어때? 너의 모습을 너가 바로 보니 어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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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괜찮아. 신기해? 어때? 마음에 드나? 별로야? 별로야? 깨끗이! 예! 오힘찬! <laughs> 오요요요. 아예예예예. 아예. 아예예예예. 아예예예예. 아예예예. 엄마만 웃네. 힘찬이 웃지도 않아요. 푸슈, 푸슈, 푸슈. 가위바위보 해. 엄마가 무조건 이길 수 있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야, 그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어? 가위가 나오는 것 같다? 가위바위보. 가위야? 뭐야? 뭐야? 보이지가 않네? 보이지가 않아?
잘 자는구만. 역시 오힘찬. 혼자 먹으러 왔습니다. 오힘찬은 잘 자고 있어요. 고마워. 발통통. 잘 자고 있습니다. 오힘찬 잘 자고 있는 중. 쿨쿨 쿨쿨 쿨쿨. 엄마 밥 먹는 동안만 좀 기다려. 알았지? 알았지? 좀만 기다려. 오힘찬. 가자, 올라가자. 뚜뚜뚜. 올라가자. 아우, 졸려라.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리. 그 다음 몰라. 괜찮아, 엄마가. 깍깍깍깍. 효자는 또 잡니다. 쿨쿨쿨쿨. 잘 자. 우리 집은 저기야. 우리 집이 잘 보이네. 오힘찬. 오힘찬. 밖에 풍경을 바라보면서 자고 있어? 우리 힘찬이. 집에 갈 거야, 집에 갈 거야, 집에 갈 거야. 집에 갈 거야. 나는 왜 이래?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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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힘찬이. 너 이런 애 아니잖아, 왜 그래? 너 이런 애 아니잖아, 왜 그래? 간다. 벌써 비 와? 망했다.
하늘 먹구름. 빨리 집에 가야 해. 오힘찬도 지금 몸 발배 꼬고 있어. 안 돼! 빨리 신호야 바뀌어라. 간다! 오힘찬 군! 간다.